피코리베라 총격 사건으로 십삼 세 소년 사이스 이즈리엘 톨레도 멘도즈가 숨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멘데즈는 어머니와 잠시 대화한 뒤 주유소를 나오는 동안 용의자 근처를 지나쳤지만, 사건 전 두 사람 사이에 어떤 갈등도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Is Andres Chavez, a twenty-year-old male Hispanic whose photos are shown on the monitor here to my left.
용의자 이십 세의 안드레스 아단 차베즈는 전과가 있으며 현재 도주 중으로, 엘에이 카운티 셰리프국은 차베즈를 무장하고 매우 위험한 인물이라고 경고했습니다.
When Saif walked back towards the gas station, he walked past suspect Chavez.
황갈색 차량 운전자와 여성 동승자는 현장에 있었던 이유와 사건 경위에 관여했는지 확인하기 위해 조사받았으나 추가 조사 후 풀려났습니다.
Saif did not engage with
이번 총격 사건은 팔월 이십일일 인근 주유소에서 발생한 또 다른 총격과 지리적으로 가깝지만, 두 사건 사이에는 관련성이 없는 것으로 수사당국은 추정 중입니다. 한편 엘에이 카운티 셰리프국은 사건 관련 정보를 가진 시민들의 제보를 요청하며 지역사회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